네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너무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 것 같습니다. 음, 아주 엘보는 뭐 인대 강화 주사도 좀 맞고 뭐 해가지고 좀 많이 좋아지긴 좋아졌어요. 물리치료도 계속 좀 받고 있고 이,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주사를 맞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많이 좋아지긴 좋아졌는데, 어, 아직까지도, 어, 무심결에 으싸 하고 이제 이게 진짜 던지거나 이게 이제 좀 망치질 하려고 또 휘두르면은, 음, 찌릿찌릿합니다. 아파서 힘을 못 씁니다. <laughs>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나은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뭐 솔직히 그 뭐지? 아직도, 어, 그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은 아직도 그 에어 계통에 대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도 전 많이 이제 많이 그 물어보시고 하시고 한데, 어, 그러니까 정말 그게 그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눈탱이를 치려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뭐 많이 팔아먹으려고 장사 이 그것도 아니지만, 아, 정말로 이거 하나 건드리기 딱 시작하면은 도미노 현상처럼 탁 건드리면 도로록 하고 이제 그게 그 부위가 그 으스러진다고 그러죠. 그러니까 겉에는 말짱해요. 겉에는 말짱한데 안에가 다 썩은 거예요. 철판이 이게 썩어 문드러진 거죠, 안에가. 그래서 용접이 안 돼요. 이게 살짝 탁 터치하는 순간 그냥 쓱 하고 이제 뭉개지는 거죠. 이게 싹 하고. 그러니까 거기만 뭉개지면 다행인데 그 주변이 다 한꺼번에 그냥 폭삭 주저앉죠. 요만큼 떼어려고 용접봉을 탁 대는데 그 주변이 푹 하고 뚫리는 거, 반대편이 뻥 뚫리는 거예요. 하늘이 탁 보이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은 정비도 똑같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상태가 아주 안 좋은 상태로 왔어요. 그래가지고 어저께도 딱 설명을 드렸는데 슬로우 상태에서 <laughs> 에어가 안 차는 거예요. 차 밑에서 이제 가만히 누워 있었어요. 에어 새는 데를 잡아달라 그래갖고 차 밑에서 가만히 누워 있었어요. 차 밑에 이제 여름이니까 더워갖고 이제 깔판 깔고 싹 누워갖고 이제 시동 걸어놓고 에어 드랍이 터지면은 그때 잡아야지 에어 새는데 하고 이제 누워 있었는데 한 십 분을 누워 있는데 안 터지는 거예요. 이거 뭐야 하고 이제 싹 나가서 이제 십 분이 지났는데 안 터지니까 이건 뭔가 이상이 있다 하고 딱 갔더니 에어가 반밖에 안 차 있는 거예요. 이건 뭐야 하고 이제 쭉 밟으니까 일단 그때서 이제 에어가 차면서 이제 떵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라인도 안 좋나 이러고 이제 설명을 드렸죠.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에어드라이기가 안 좋아서 사이드도 안 풀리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. 현대차들 같은 경우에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에어드라이기 뒤에 붙어있는 four-bay 밸브나 이런 밸브들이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. 근데 그 four-bay 밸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단독적으로 어디 어디 일 번 탱크, 이 번 탱크 보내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four-bay 밸브가 안 좋으면은 거의 대부분 일 번이 차든 늦게 차든 뭐 이게 이게 똑같이 탕탕탕탕 올라가야 되는데 뭔가 이상해. 그러니까 이 번이 먼저 차고 일 번이 차고 막 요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거의 거의 이제 그 four-bay 밸브니, four-bay 밸브가 안 좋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어, 어제 이제 어제 그 부분을 해드리고 사이드를 풀렀는데 이제 사이드가 안 풀리는 거예요. 그랬더니 에어드라이 four-bay 밸브가 망가져가지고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전에 됐는데 왜 안 되느냐. 그러니까 four-bay 밸브 찾는다고 내가 물을 뿌렸거든요. 그 분사기로. 스프레이로 막 그냥 찾다 보니까 four-bay 밸브 확 붙는 거예요. 어, 여기 새네 딱 하고 있는데 그게 그 비눗방울이 좀 들어갔다고 four-bay 밸브가 사이드 쪽에 아예 먹통이 돼버리는 거예요. 사이드 쪽에. 아니, 진짜 겨울에 이거 한번 고생하시면 아마 시겁할 겁니다. 겨울에 진짜. 그래서 어, 에어드라이기 통째로 교환하고 라인 청소해드리고, 그리고 또 에어가 늦게 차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콩프를 헤드만 교환하셔가지고 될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냥 통째로 어, 얹으시는 게 마음 심간 편하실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피스톤 링구나 이런 데 마모가 생기고 했기 때문에 저도 어, 어느 정도 쓰니까 콩프 베어링이 나가, 이런 콩프 베어링이 왜 나가지 하고 아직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내게 제게 이제 콩프 베어링이 나가갖고 이게 왜 나가지 하고 이제 생각하고 있지만은 콩프 베어링이 음, 그렇습니다. 어, 지금 뭔가를 제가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저도 좀 먹고 살아야 되니까, 뭐 아들이 셋이다 보니까 어, 조만간에 제가 인터넷으로 떳떳하게 쇼핑몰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어, 와이프가 어, 놀고 있길래 음, 나는 이걸 할 테니 당신이 이걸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드렸어요. 했더니 흔쾌히 해준대요. 그래서 아마 제가 쇼핑몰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만약에 쇼핑몰을 하게 되면 많이 어, 당연히 오일이죠. <laughs> 쇼핑몰을 하게 되면 오일이죠. 음, 많은 아마 일단은 그걸 하게 되면 이제 좀 그쪽에서도 좀 예약을 좀 예, 딱 해서 잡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, 그러니까 차주분들이 원하는 거는 저도 그렇지만은, 아, 내가 이날 들어가서 예약을 해서 들어가서 좀 완벽하게, 그러니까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싹 털어갖고 정비하는 거 이를 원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그 시간을 내는 게 되게 힘들어요. 우리는 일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예약을 잡고 딱 해서 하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상상하고 있는 거는 one day one car라고 해서 하루에 한 대만 제대로 뭐 이런 식으로 야무지게 어, 그런 부분, 그런 부분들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이 물건을 쓰실 때도, 부품을 쓰실 때도 애지간하면은 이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는 정품을 좀 선호를 많이 하셔도 돼요. 얼마 안 해요. 그러니까 B품하고 예전에는 차이가 많이 났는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. B품하고도. 그래서 B품을 쓰셔도 전혀 무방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, 어, 그러니까 아, 정품, 음, 죄송해요. 말 잘못했네. 정품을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쓰시더라도 손, 솔직히 그게요. 이제 스카니아 같은 경우에도 스프링을 저, 어, 맨 밑장임이 나갔어요. 그러면 밑장만 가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구미로 얹었어요, 대부분이. 근데 그거 하나만 붙는다고 해가지고 다른 부분이 안 망가지느냐? 그건 아니에요. 똑같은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어차피 나가요. 그러면은 신간 편하게 구미로 딱 얹고 앞에 앞뒤로 샤크핀도 이 핀도 데미지 먹거든요. 어, 나중에 부러져서 그것만 간다고 하면 더 힘들어요. 정품으로 딱 해가지고 끼잖아요. 진짜 한 삼, 사 년 무난하게 씁니다. 정말로. 그러니까 그 고속방지턱에서 공중부양하고 다니시는 분들, 그분 열애. 그런 분들은 열애예요. 고-, 짐 싣고 고속방지턱을 뭐 칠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 공중부양 하시는 분들은, 어, 그건, 어, 신이 와도 못 잡아요. 그거는 어떤 분이 하셔도 그거는 무조건 다 부러집니다. 네, 얌전하게 이제 넘어다니시는 분들 한해서는 될 수 있으면 그렇게 쓰시는 게 신간 편하다는 거. 그래서, 어, 좀 한 번 할 때 야무지게 고치시면요, 뭐 이게 제대로, 그러니까 좀 주변에 분명히 있어요. 야무지게 고치시는 분들이. 저 말고도 야무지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어, 보시면은 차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막 몰려버리면은 막 그 사람도 그런 거잖아요. 술 먹을 때 소주 짝 먹고 술 마시는 사람 보셨어요? 없어요. 소주 짝 먹으면 전부 다 질려버려요. 한 병 한 병 먹지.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을 좀 서로 양해를 부탁드리고, 뭔가 막 정비하고 있는데 한 번에 다 이야기하면 돼. 아, 이거 봐주시고 이거 점검해 주시고 이거 점검해 주시면 돼요. 근데 꼭 이거 다 하고 이제 갈라 그러면 뒤에서 잡아. 공, <laughs> 스타일이 있으니까 공구탐, 공구함을 잡아. 왜요? 그랬더니 이것도 좀 봐달래. 아, 뒤에 지금 차가 쫙 밀려 있어갖고 막 이걸 하고 저걸 해야 되는데 부속도 없는데 막 그걸 해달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요. 그래서 어, 좀 그런 부분을 많이 부탁드리고, 제가 이제 쇼핑몰을 하게 되면은 아마 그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그걸로 어, 좀 더 큰 그림을 보고 싶어요. 저는 그걸로 해서 큰 그림을 봐서 이제 예약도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받고 싶고, 그래서 좀 제가 상상하고 있는 거는 그런 체계예요. 체계가. 그러니까 차 기사 저 사장님들도 만족을 하고 차주분들도 만족을 할 수 있고, 기사님들도 내가 일한 거에 대한 봉사료를 확실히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거, 서로 윈윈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야무지고 좀 확실한 거, 그런 거를 제가 상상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좀 그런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차주분들도 되게 모르기 때문에 어, 뭐 그 서로 이해하기가 힘들어서 그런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거를 이해를 하는 게, 서로 대화를 해서 이해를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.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부분이 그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계속 그 이야기가 맴도는 거거든요. 그냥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많은 부탁드리고, 어, 여하튼 그렇습니다. 음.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항상, 항상 운전 조심하세요. 항상. 사고 한 번이면은 모든 게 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, 셋째도 안전입니다. 안전 주의하시고요. 정비하시는 분들 항상 안전 주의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